양감독 네가 해! 아, 살살 줘. 아, 어. 기본기 트레이닝과 별도로 제가 이제 좀 파고 있는 동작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드릴을 생각하는 게, 드릴 누구나 만들 수 있잖아, 그지?
예.
근데 나는 이제 마치 랩 만드는 것처럼 음. 랩도 누구나 만들 수 있잖아, 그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killing verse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 그래서 고민을 계속 하는 거야.
와.
누, 어떻게 하면 회원들이 좋아하고 뭔가 효과가 있고 라는 생각을 하면서 고민하면서 만드는 드릴들이 있는데, 그 중에 최근에 만든 게 있어.
이야.
어저께 만들어낸 게 있는데, 나, 어, 신곡 발표인데 나도 완전히 외우진 못했는데 그래도 한번.
예. 신곡이네요, 신곡. <laughs> 신곡. 미트의 신, 신곡. 잠깐만, 본인이 만들었는데 본인도 아직 모르겠습니까?
아, 왜냐면 야, 너가 랩을 어저께 써봐. 오늘 바로 나오나. 쇼미더머니냐? 내가 쇼미더머니 그거야? 아니잖아. 그래도 나는 미트 하나만큼은 신이니까 내가 한번 해볼게. 이게 알바레즈랑 우리 트리플 G 있잖아. 걔네 둘을 섞은 드릴이야.
어.
웃지 마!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미안. <laughs> 자, 이제 봐봐. 우리 쓱박 하잖아. 쓱박 해봐. 쓱박. 근데 알바레즈는 그렇게 하지 않아. 잽 줘봐. <laughs> 뭔지 알지? 아, 이거야. 어, 그거, 그걸로 가. 어, 잘했어. <laughs> 이거 내려. 그리고 과감하게. 쫄지 말고 L가드, L가드, L가드. 그치? 혹! 아씨. 아, 천천히. 이거 하나 가고 살짝 빠져. 살짝 빠, 빠지고, 빠지면서 다시 이거 엎어. 아, 미안. 나도 오늘 배워서. 둘, 하나 엎어. 그렇지. 자, 이렇게 있고. 하나, 둘, 하나, 엎어. 이거 롱 어퍼 쳐.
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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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그 다음에 이제부터 너 머리 뽀개지는 거야. <laughs> 너 생각보다 어려워.
저 지금 저 지금도 살짝 어려운데.
아, 넌 할 수 있어! 믿어야 돼, 본인. 아! 하나, 둘, 강박증 버려. 그리고 엎어쳤지? 벌써 먹으면 어떡해. 그 손으로 캐치. 막아, 이렇게. 자, 블로킹. 자, 슬립까지. 여기까지 가봐. 어, 할 수 있겠지. 천천히. 오, 사, 오, 엎어. 이거 과연 <laughs> 거기까지 일단. 오케이.
어, 뭐 나온다.
호, 호, 하, 하. 엎어지.
엎어, 엎어.
다시 하겠습니다.
강박증 버려야 돼. 카메라가 없다고 생각해.
네, 카메라 없으면 더 못해가지고 제가.
자, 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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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캐치, 하, slip, two, hook. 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늘어났지? 준비. Go, 슈, 뱅, 훅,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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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파, 파, 파. 야, 안 될 것 같아.
네.
아, 저 할 수 있습니다. 저 할 수 있습니다.
호, 호, 하, 호, 캐치, 캐치, block, slip, two, hook, 빡, 빡, weaving. Body shot, 빡, 아, 살살 쳐.
아, 아,
살살 쳐. 빡! 아, 일단 여기까지. Slip, two, slip, 호, 캐치, block, slip, two, hook, weaving. 까지. 좀 살살 쳐야지.
아, 저
연습하니까. 아니, 난 괜찮아. 나 진짜.
아, 괜찮아, 같아요.
야, 보여 이거 푸시업 백 개 한다니까.
아, 재, 재, 아 재밌긴 재밌습니다 이게.
자, 천천히. 그럼 여기까지 기억나지? Body, body shot 쳤지?
예.
그 다음에 위빙 두 번 하면서 이쪽으로 빠져. 후, 후. 그렇지. 위빙을 이런 식으로 웨이브 치듯이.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치고 두 번. 호, 호. 자, 다시 weaving body, weaving body, 호, 호까지. 이제 기억나지? 원래 뒤에 이만큼 더 있는데 오늘 여기에서 잘라줄 거야. 그 나머지는 이제 우리 체육관 오시면 배울 수 있어요. 등록하시면 slip, body slip.
다시 하겠습니다.
와, 이거 심각한데?
천천히. 아, 괜찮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two, weaving, body, 오, 호. 오, 잘했어. 부드럽게 한 번 더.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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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 여기까지는 기억하자.
예.
이거 할 수 있다니까? 자, 동작을 배우는 거. 하, 어퍼. 오, 에, 오, 호, 하. 시고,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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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치, 캐치. 항상 야, 영호야, 네가 머리가 그래도.
아, 다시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얘기해 주세요.
양감독 네가 해! 아, 방금 하는 거 뭐야? 한 왼쪽에 했어.
아, 내가 외웠다, 내가 외웠어, 임마.
아, 저 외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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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웠어요. 조금만 더 리, 리드미컬하게 가볼게요. 스피드가 너무 너무 느려가지고 뭐더라 뭐더라 이게 생각해. 저는 몸으로 움직 기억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맨날 하는 말인데 넌 해낼 수 있어.
예.
넌 할 수 있어.
아, 아,
넌 해낼 수 있어. Ready go. 호, 빡, 호, 빡, 캐치, 빡, slip, weaving, body, 빡, 빡, 빡. 내가 위빙할 때 머리 치는 거는 내가 일부러 치는 거야. 절대로 안 쳐. 자, 가자. 준비, go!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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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캐치. 다시 준비. Go. 다시 준비, go! 호, 호, 호. 다시 미안. 어떤 의도가 들어갔어. 아, 준비. 자, 다시 내가 얘기하지만 나는 위빙할 때 머리를 치지 않아, 절대로. 준비, go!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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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이, 아, 이.
근데 그 맞아. 나 지금 강박증 왔어. Two.
아!
자, 오늘 안에 안 끝날 것 같아요, 이거.
아, 끝낼 수 있습니다. 끝낼 수 있습니다.
어, 진짜 배명호랑 양 감독이랑 교묘히 섞여 있다. 와. 아들이 약간 이렇게 닮았나?
끝낼 수 있습니다. 끝낼 수 있습니다.
아니잖아. 배명호랑 얘랑 결혼한 그게 아니구나. 어. 신기하게 생겼네. 아니, 칭찬이야? 최고의 파이터랑 최고의 감독을 닮은 거지.
예.
진짜 한번 해보자.
예.
정리하고 가게.
아.
Go! 허! 허!
오, 오, 그래도 했어.
아,
그래도 했어요.
예, 수고했어요.
야.
와, 제가 이걸 해내다니.
자, 오늘 오랜만에 위감독님하고 이제 운동했는데 너무 유쾌하다, 맞죠?
아,
너무 재밌어요.
여덟 살 아들들이 있는 우리 아빠, 아버지들은 이렇게 밝게 살 수밖에 없어. 어, 어둡게 살.
행복하십니까 요즘에 결혼생활?
어, 어, 어. 최고, 최고.
야, 근데 너무 즐겁다. 유쾌하게 맞죠? 잘 잡아주니까.
예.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오늘 밑에 충분히.
아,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아, 이게 힐링이 돼요.
아, 이게,
밑에 뭘 잘 치고 못하고 그러니까 그냥 힐링 길을 받는 것 같아요. 힐링을.
음, 어땠어요?
아, 너무 재밌어요.
저는 진짜 제가 제일 못하는 부분인데 이 기억하는 이 포커스
아,
기억, 예.
미트 진짜 못하거든요. 이 정도 해냈다는 거는 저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두 개 이상 동작을 못해요.
먹고 살라고 노력하면 되는 거야. 잘해. 잘할 수 있네.
야, 오늘 보니까 확실히 디테일도 있으시고 운동하시는 사람들이 기분 좋게 하면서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 이렇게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해주시면서 빼낼 수 있는 능력치는 또 빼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미트의 신이라고 볼 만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진정한 미트의 신은 저기 카메라 들고 있는.
방금 아 장풍 받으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밑에를 하이킥을 또.
진짜 옛날에는 뭔가 멋있었어. 요즘에야 조금 이제 코미디 같지만 옛날에는 와, 씨, 야, 뭐야, 제가 자, 야, 양감독 봐.
아, 그냥 이렇게 그냥.
막 이러면서 애들이 야, 우리는 저렇게 언제 되냐 막.
너무 옛날이다. 와, 너무 옛날이야.
아, 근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먹고 살라고 노력한 거였어.
<laughs> 자, 여러분들 밑에 주소가 나오고 있습니다. 위감독님이 여기 계십니다. 신촌에 계십니다, 여러분들. 이게 공부만 할 게 아니고 여기 또 명문대학교가 많잖아요. 명문팀도 있습니다. 팀파시. 여기 많이 방문해 주셔가지고 위감독님하고 얘기도 하시고 스파링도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스파링한다. 미트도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디케이유는 내가 받아줄게.
<laughs> 감사합니다, 양릉!